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 하 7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다 함께 봉독하도록 하시겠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clears throat> 작년 12월 3일 대통령의 비상계엄 발동 여파로 대한민국은 격렬한 노도 광풍에 휘말려 든 것 같습니다. 현직 대통령의 강제 체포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를 앞에서 국민들의 마음은 매우 착잡하고 혼란스럽습니다. 또다시 현직 대통령의 파면을 결정할 수도 있는 <clears throat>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절차는 그 공정성에 신뢰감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유난히 추운 겨울 기온에도 광화문 광장과 한남동 거리에서 각기 대통령의 탄핵에 찬반을 외치고 유튜브에는 온갖 주장과 정보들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국민은 일생 중 가장 우울하고 혼미한 시대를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보다 한 10살 정도 더 연세가 있는 분들 중에서는 아마도 더 충격적이고 처참한 기억으로는 6.25 동란을 떠올릴까요? 새로운 한 해를 맞으면서 소망과 축복을 나누는 축제적 분위기 대신 우리는 정상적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유지에 대한 위기감 속에서 상호 극심한 이념적 대립으로 집단적 분노와 좌절감에 빠지고 국민적 우울감을 앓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해방 이후 남북 분단과 대치 속에서도 대한민국은 급속한 산업화와 민주화 과정을 거쳐 전 세계가 부러워하는 선진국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국민들 안에는 좌우 이념의 갈등이 치유되지 못한 깊숙한 상처로 자리 잡았음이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내재적 갈등이 이번에는 진영 간 논리 대립을 넘어서 이념 전쟁과 체제 수호 전쟁으로 치닫는 느낌을 주기까지 합니다. 거기다 국제관계의 변화와 특히 동북아 안보 환경은 우리나라에게 중국, 러시아, 북한이 연합하는 체제와 또 다른 한편으로 미국과 일본의 협력 체제에서 어느 한편의 선택을 피할 수 없게 합니다.
정치적 이견과 논란은 한국 사람들에게 순식간에 증오의 감정에 불을 지피는 휘발제가 됩니다. 기독교 신자들 안에서도 심지어 한 가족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는 사회적 화합과 발전을 이루는 타협의 기술이 아니라 분열과 증오를 조장하는 마귀의 도구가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오늘 한국 사회는 불신과 분열, 분노와 증오의 영이 짓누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분위기 속에서 저는 오늘 본문이 속한 열왕기하 7장의 말씀을 통해 위기에 대응하는 성도의 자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위기, 국가적 위기에 대응하는 성도의 바른 자세가 무엇일까요? 열왕기하 7장은 기원전 850년에서 840년경 북이스라엘의 여호람 왕 때 일어난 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활약하던 때였습니다. 어린이 성경 이야기 주제로 어울릴 만한 이야기가 다소 코믹하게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를 잘 아시겠지만 유튜브를 통해 제 설교를 듣는 분들 중에 많은 사람들은 아직 성경에 익숙하지 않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먼저 간략하게 7장의 내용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아람왕 벤 하닷이 군대를 끌고 와서 사마리아를 포위하자 사마리아 성내 사람들이 굶어 죽을 정도로 어려움을 겪게 되고 식량 가격이 폭등했습니다. 6장 24절 이하에는 어린이 성경의 이야기로는 적합하지 않는 끔찍한 상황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순찰을 하던 왕에게 한 여인이 달려와 동료를 고소했습니다. 굶주린 나머지 어제 먼저 자기 아들을 삶아 같이 먹었는데 오늘 상대방은 자기 아들을 감추고 내놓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왕은 이 여인의 말을 듣고 자기 옷을 찢었고 속살에 굵은 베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느 날 엘리사를 직접 찾아온 왕에게 엘리사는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물가가 정상화되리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당장 다음 날 이맘때, 그것이 본문 7장 1절의 말씀입니다. 이전의 말씀으로는 왕의 신임을 받는 한 장관이 즉각 이를 반박했습니다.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차라리 내 손에 장을 지지겠소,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장관에게 엘리사가 응답합니다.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이 말씀은 그에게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7장 마지막 절인 30절 말씀입니다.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엘리사를 통해 말씀하신 대로 곡식값은 그 다음 하루 만에 정상화되었지만 왕명으로 성문을 지키며 아마도 질서 유지 책임을 맡게 된 그 장관은 군중에게 밟혀서 죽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 하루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났던 것일까요? 그것은 엉뚱하게 네 사람의 나병 환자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성문 어귀에 있던 이들이 그날 해질 무렵에 용단을 내렸습니다. 성읍 안에 들어가 보아야 먹을 것을 얻지는 못할 테니 차라리 아람 군대에 가서 항복하기로 결심을 한 것입니다. 어차피 굶어 죽을 바에야 죽이면 죽더라도 먹을 것이 있는 곳을 택한 것이죠. 그런데 아람 군대는 큰 군대의 병거와 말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환청을 듣게 하신 것이죠. 갑자기 닥친 공포 상태에서 그들은 지레짐작을 하게 됩니다. 이것은 분명 이스라엘 왕이 헷사람의 왕들이나 애굽 왕들에게 요청한 용병이 오는 소리라는 것입니다. 참 우스꽝스러운 추론이죠. 그들은 즉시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주랭랑을 쳤습니다. 후퇴할 때는 전리품을 남기지 않도록 모든 물자를 소각하거나 가지고 나가야 하지만 그럴 정신이 없었던 것입니다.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왕궁에 가서 이 소식을 처음 전했을 때 그들은 유인술이 아닌가 의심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정탐병을 보내기로 했는데 그때 아직 성중에 남아있던 말 5마리를 취하여 병거 둘을 보냈습니다. 아직 남아있던 말 5마리. 문득 제게는 오래전에 읽었던 김훈 작가의 소설 남한산성이 떠올랐습니다. 병자호란 때 남한산성에 포위되어 엄동설한에 47일을 버티다 결국 항복했던 인조와 신하들과 백성들이 격하했던 그 성내의 궁핍함이 너무나 실감나게 잘 그려진 소설이었죠. 먹을 것이 떨어져가는 그들이 나날이 야유어가는 군마를 언제 잡아먹을 것인가로 논쟁하던 장면이 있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본론입니다. 열왕기하 7장이 주는 교훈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십니다. 우리 인생의 눈과 생각에는 당장 해결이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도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그의 지혜는 무궁무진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면 하루도 충분히 긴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과 그의 시간을 갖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바둑의 고수와 같으십니다. 한 점의 묘수로 여러 의도가 들어있고 또 문제가 해결되고 국면이 반전되기도 합니다. 요셉은 애굽 총리가 되기 전에 종살이와 억울한 감옥살이를 해야 했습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려고 장대를 세웠으나 그 장대 오히려 자신이 죽게 되는 역전이 있었습니다. 사탄은 이스라엘 제사장들과 군중들을 충동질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았으나 십자가는 온 인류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핵심이며 반전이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이 처한 상황에서 그들이 문제를 해결할 방도는 없었습니다. 항복을 한다면 노예가 되거나 목숨을 내놓는 것이 될 것이고 성 안에서 버티는 것은 굶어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 경우를 진퇴양난이라고 하죠. 문자 그대로 사방이 담으로 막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답답한 일이 닥칠 수 있습니다. 나의 지혜나 능력을 벗어난 일이 우리를 엄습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질병이나 또 실직이나 경제 문제, 억울한 누명, 인간관계, 가족이나 자식의 문제입니까? 사방이 막혔을 때도 하늘은 열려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막연히 하늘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계십니다. 전능하시고 사랑과 긍휼이 풍성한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시대의 하나님은 엘리사와 같은 선지자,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때가 찼을 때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죽음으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장벽을 허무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의 피로 우리를 사시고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우리는 수시로 성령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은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주신 이시며 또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자녀와 교회의 기도를 귀 기울여 들어주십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축복을 참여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특히 믿음 없이 쏟아내는 불신의 말을 하나님은 매우 싫어하십니다. 때로 그 불신의 말은 우리의 귀에 더 현실적이고 합리적으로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불신의 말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그 장관은 축제의 날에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오히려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40일간 염탐하고 돌아온 12 정탐꾼 이야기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14절상에 나오는 말씀이죠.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한 다른 정탐꾼들의 믿음 없는 보고를 듣고 밤새어 울고 불고 부정적인 말을 내뱉은 이스라엘 백성은 그 형벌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40년을 광야에서 유리하며 죽어야 했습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여기서 무익한 말은 쓸데없는 말, 비생산적인 말, 안 했으면 더 좋을 뻔한 말을 뜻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나님의 큰 일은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통해서도 전파됩니다. 오늘 이야기에서 그 주인공은 나병 환자 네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참으로 한차른 사람들입니다. 왕이나 주변 고관들처럼 엘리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직접 들었던 것도 아닙니다. 다만 굶주림을 이기지 못해서 아람 군대의 진영에 나갔다가 하나님이 이루신 새 일을 가장 처음 목격하고 증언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성 안에 있던 사람들은 이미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더 오래 배고픔의 고통과 죽음의 두려움 속에 있어야 했겠습니까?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을 제일 먼저 듣게 된 사람들도 베들레헴 인근 지역에서 밤에 밖에서 양떼를 돌보고 있던 목자들이었습니다. 우리에게 복음이 전해졌을 때 나는 어떤 상태였습니까? 저는 진리나 <clears throat> 성경 말씀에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군대 생활의 어려움 속에서 마음이 가난해졌을 때에야 복음을 듣고 붙잡을 수 있었습니다. 마치 배고픈 나병 환자와 같은 처지가 되었던 것이죠. 물론 저와는 다른 유형의 사람들도 있습니다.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은 학교 교육도 그렇게 많이 받은 것이 아닌데 왠지 인생의 참 목적은 무엇인가, 참 진리는 무엇인가를 탐구하던 중에 예수님을 만났다고 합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의 결론을 맺고자 합니다. 현재 긴박한 시국에서 오늘의 말씀이 주시는 교훈을 성도로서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다 느끼고 있는 대로 현재 우리나라는 긴박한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눈을 치켜들고 그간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전후부터 시작해서 이 나라에 닥쳐진 일들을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나라의 장래를 위하여 결단과 행동도 필요한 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 교회와 성도에 맡겨진 가장 중요한 일은 기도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만이 이 나라를 바르게 인도해 가실 주권자이시며 또한 모든 문제의 해결자이시기 때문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자녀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에게 주신 가장 큰 특권이며 의무입니다. 정경분리는 교회와 성도가 정치적 문제에 초연하고 무관심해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정치는 국민의 의사를 반영하는 가장 중요한 제도적 틀입니다. 교회도 지상에서는 국가의 정체성과 정치적 제도에 의해 영향을 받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일 것입니다. 저는 교회가 오늘날 한국 사회의 한 구성으로서 이 나라에 닥친 위기 상황에 대해서 먼저 스스로의 책임을 느끼고 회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교회는 한편의 의견만을 일방적으로 옹호하거나 또는 양비론적으로 손가락질하는 자리에 서서는 안 됩니다. 저는 일전에 저희 누이 동생으로부터 그 교회에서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문을 받고 가슴이 꽉 막히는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이 누이는 아주 신앙심이 깊고 저에게 복음을 전해준 사람입니다. 제가 보기에 현 상황에 대한 기본적 이해도 크게 부족한 데다 한편의 주장을 일방적으로 편드는 기도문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지식은 크게 제한되어 있습니다. 내 마음의 소원을 아뢰는 것이 기도라 할지라도 불쑥 내게 드는 생각대로 내 판단에 옳은 대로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성도들에게 표준으로 제시되는 기도문은 말할 것도 없고 대표 기도는 그 내용이 신중히 다듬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 것은 그나마 큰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 말씀은 자신의 개인 기도까지 자가검열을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잘못하면 바리새인의 기도가 될 수 있겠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저는 성도와 교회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로부터 듣기를 원하시는 기도가 무엇일까를 찾아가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기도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예수님의 눈과 심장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 교회는 진작부터 나라와 민족을 위한 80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히 이 시대에 한국 교회와 성도의 기도로서 표준이 될 수 있는 기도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기도문을 만들어주신 우리 담임 목사님께 이 자리를 빌어서 존경과 감사를 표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사람이 자기 의로 상대방을 악마하고 증오로 편을 가를 때 어느 편에도 속하지 않는 것 같은 사람은 어느 쪽에서도 꼴불견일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비겁한 기회주의자나 나라 사랑에 열정이 없는 자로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시대 한국의 교회와 성도에게 맡겨진 중요한 사명이 있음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각자의 내면 깊숙한 악을 투시하며 참 진리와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임을 알리는 것. 어차피 한 부분밖에 볼 수 없는 본질적 제약을 무시하고 마치 자신이 모든 것을 알고 판단할 수 있는 양 서로에게 돌을 던지고 물어뜯는 이전 투구 속에서도 오직 십자가 사랑과 용서를 널리 외치는 것. 거리와 광장에서 포효하는 군중의 함성 속에 묻혀 도무지 들려질 가망이 없을 것 같은 때라도 조용히 그러나 끈질기게 복음의 소망을 전하는 것. 그것이 기도하는 우리 성도와 교회에게 맡겨진 1차적 사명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시간과 공간의 제약 속에 있습니다. 지나간 세월을 되돌아보면 우리의 생각과 판단이 얼마나 잘맞고 현명하지 못했는가를 깨닫게 됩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 있지만 우리는 사실을 알기 어렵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실이 반드시 진실은 아님은 우리는 뒤늦게 깨닫게 되기도 합니다. 대통령의 탄핵을 지지하고 반대하는 대한민국 사람들은 모두 이 나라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서로 편갈라 증오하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이 점에서 우리 성도와 교회가 주목하고 대처할 대상은 이 나라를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는 악의 영입니다. 세상적 현상은 결국 그 배후에 있는 영적 싸움입니다. 문득 교회사 속의 한 인물이 기억납니다. 스코틀랜드의 메리 여왕은 100만의 군대보다 이 한 사람의 기도가 더 두렵다고 고백했습니다. 그 사람은 존 녹스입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스코틀랜드를 살려주소서. 그렇지 않으면 내게 죽음을 주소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나라가 당면한 국가적 위기에서 성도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으로 바르게 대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